싹뚠이 하이라이트.
말걸 그냥. 쟤 어차피 아, 쟤네 센지 이러네. 야, 어디 갈래? B 갈래? 우리 그냥
Let me B. B는 에발 것 같은데? C 한 명, A 한 명, 예, B 한 명 mid에서 이렇게 따다다 이렇게.
대놓고 갈래.
아, 뭐야?
와, 얘 오퍼야.
체크.
아,
진짜 미안해.
나이스.
잠깐만, 발소리 내지 마. 아!
뒤로 온다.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야. 무조건 여기야.
좀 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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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그래서 저는 페북 스토리에 응애 배그 사줘 라고 올렸는데 다음날 친구가 배그 계정을 그냥 줘버렸습니다. 넙죽 받아먹고서 하는 첫판. 아무 생각 없이 부트캠프에 부트캠프에 꼬라박습니다.
새 날려.
날려 날려 날려.
왜 오른각으로 날려줘. 오른각.
아니 근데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내 눈에 날리면 나 그지.
늑대 개새끼 날릴게.
응응, 개이새끼 날려.
너 여기 있다.
개새끼 아 아이.
아, 쟤 마샬이다.
이리 뺄 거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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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야, 나 개새끼 보낸다.
아, 그럼 나 다음 턴에 돈 쌓여가지고.
Get ready.
야, 레이즈.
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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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야, heal 좀 heal heal heal.
어?
씨.
어라? <laughs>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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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됐다 됐다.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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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지마 이 새끼야.
야! Wow. 아, 어지러지하다 진짜.
2,000 years later.
Oh yeah! Let's go! <laughs> 아, 너무 어렵잖아. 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쏠 수 있어!
오, 안녕하세요.
이걸 어떻게 이겨?
맛있노.
저들에게 있긴 할까?
뭐 먹어?
베비.
안쓰러울 지경.
아, 탄산수 좋아해?
응.
나도 좋아해.
아, 그래? 우리 사귈래? <laughs> 잠깐만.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아, 의식의 흐름 머선 일이고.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나나나나나.
흥겹게 노래도 불러줍니다. 보트여서 그런지 전판과 다르게 굉장히 빨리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뒤지기 1분 전에 기적적으로 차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까먹대. 잘하면 1등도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한 저의 생각은 오산불곡이었습니다.
아, 저기서 근데 해봤자 딱히 의미가.
런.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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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하우 우후 와하우 와하우. 까꿍.
아, 무슨, 야, 내 옆에서 소리 들어봐.
응?
봐봐. 아, 뭐야.
지터냐?
오, 뭐야, 뭐야, 오.
어, 나 방종할 건데 지금.
나락 나락.
나, 아, 저기요?
저기요, 나가주세요, 네. 그렇게.
치킨은 같이 먹읍세.
아, 치킨은 그니까 사주는 거라서.
아.
예, 아, 제가 4개를 줬습니다. 트바트바, 투수들, 역캠 보러 가세요, 이제.
<laughs>
이런 싸가지.